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태극권 기본 8법 중에 다음 동작이 된, 저번엔 북리지안을 배웠죠. 이번에는 차일리에 조카오, 차이 잡아당기고 리에 꺾고 스플릿, 분지르다는 뜻이에요. 리에 조, 팔꿈치, 카오, 고, 몸통으로 박치기. 사실은 태극권의 이 네 가지, 여덟 가지는 사실 전투 기술이기도 한데, 지금은 그것보다는 기공적인 조금 테크닉으로 부드럽게 몸을 조합해서 움직이는 법을 터득해 볼게요. 사실 이걸 전투적으로 쓰려고 해도 척추의 움직임과 몸통의 움직임, body balance가 익숙하지 않으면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천천히 이 힙과 척추 그리고 몸 온 전체로 움직이는 그런 방법을 터득하셔야 나중에 그쪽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나중에 그쪽을 연습이 안 되면 춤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같이 연습하는 건 초급 동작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기본적인 요령과 호흡법, 동작법 알려드릴게요. 나중에 조금 더 깊게 연습을 하면 이것도 조금은 더 그런 쪽으로 쓸 수 있겠지만 지금은 기공적인 테크닉을 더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처음엔 바로 쓰고 무릎을 구부리고 천천히 어깨 너비를 벌리고, 처음엔 기공적으로 천천히 시작할게요. 오늘은 약간 느린 동작과 약간의 빠른 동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차이, 양손을 들어서 뒤쪽으로 살짝 팔꿈치로 누군가를 잡아당기는 느낌으로 다시 천천히 앞으로 와서 마시고 뒤쪽으로 차이 살짝. 요걸 천천히 연습해 보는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뒤로 살짝, 다시 마시고 들어와서 뒤쪽으로 천천히 몸을 전체를 체중으로 실어서 뒤로 뺀다는 느낌으로 다시 돌아와서 힘 빼고, 이게 차이 몇 번 더 해볼게요. 돌아오고 발 바꿔서 차이. 이 동작은 빨리 하게 되면 몸 전체를 통해서 팔꿈치로 누군가 내 상체를 잡았다고 하면 전체로 몸을 뒤로 빼는 거예요. 근데 우선은 이렇게 연습하지 마시고 약간 천천히 그냥 차이 돌아오고 힘 빼고, 중간중간에 완전 힘 빼셔야 돼요. 돌아오고 힘 빼고 힘 빼고, 그 다음엔 리에 이 손으로 커버를 하고 잡고 꺾고 리에, 이 손으로 팔꿈치를 잡고 이 손으로 상대방 팔꿈치를 리에 힘 빼고 다시 잡고 커버하고 리에 힘 빼고 잡고 꺾고 잡고 꺾고 relax. 다음 동작 팔꿈치 똑같아요. 이 손으로 커버를 하고 팔꿈치 relax. 다시 이 손으로 커버를 하고 팔꿈치. 이때 하체는 45도 대각선 움직이셔야 돼요. 팔법은 나중에 설명할게요. 방향도 좌우 대각선 움직이셔야 되거든요. 커버하고 팔꿈치, 커버하고 팔꿈치. 좋아요. 그 다음엔 스트로크 go, 팔꿈치 relax, 커버하고 팔꿈치. 다시 천천히 일어나고 호흡에 맞춰서 팔꿈치 힘 빼고 커버하고 팔꿈치. 나중엔 시간이 되면 북리 제한 차일리의 조카오 요거를 다 한꺼번에 연습하는 시간을 갖겠지만 지금 오늘은 천천히 이거를 연속적으로 연습해 볼게요. 기공처럼 연습하셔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바로 쓰고 무릎 구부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손을 뻗었다가 뒤쪽으로 차이, 앞으로 왔다가 뒤쪽으로 차이, 그 다음에 오른손 해서 리에, 다시 반대쪽 45도 앞으로 리에, 힘 빼고 완전 힘 빼고 커버 주, 천천히 힘 빼고 이쪽 방어하고 조, 힘 빼고 커버하고 고. 이 두 부분으로 이 손은 이쪽 힘 빼고 다시 커버하고 이쪽. 이거를 천천히 마시고 이걸 아주 천천히 몸이 손과 발 같이 동작 같이 도착할 수 있도록 중국어에서는 정이라고 하는데 몸이 같이 떨어지셔야 돼요. 손, 발 같이 밸런스가 무너지거나 이러면 정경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몸을 같이 움직이는 연습을 처음에 천천히 하셔야 돼요. 그리고 되게 이완된 상태 연습을 하셔야 돼요. 나중에 조금 더 빨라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천천히 오늘은 그냥 천천히 연습만 연습할게요. 그리고 기공적으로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천천히 호흡은 코로 하시고 같이 한 번 더, 몇 번 더 해볼게요. 무릎을 구부리고 오픈, 마시고 내쉬고 일어나고 마시고 오른다리 뒤로 가면서 차이 오고 왼다리 뒤로 가면서 차이, 힘 빼고 오른손 커버해서 45 Plié, 꺾기, plié. 그 다음엔 주, 힘 빼고, 힘 빼는 게 중요하세요. 자세만 만드세요. 주, 고, 고, 컴백. 계속 이어해 볼게요. 원래는 이게 동작이 천천히 하는 것과 빨리 하는 것 같이 하셔야 되는데, 빨리 하는 건 제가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근데 원래 이것도 몸이 조합이 이루어지거나 호흡이 같이 동반되지 않은 상태에서 연습하면 몸에 더 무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나중에 제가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스텝, 척추, 호흡 이걸 같이 하셔야 되는데, 지금은 태극권을 많이 연습하지 않거나 몸의 이 조합 어떻게 설명을 못 하겠어요. 이 많은 이 태극권 2로 연습해서 골반과 척추, 호흡을 다 부드럽게 쓸 수 있으면 같은 발에 같은 호흡 같이 동작이 끝나거나 이걸 정경이라고 하는데, 이 체중을 온 동작 안에 실린 연습이 안 되면 의미가 없거든요. 요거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천천히 부드럽게 연습을 계속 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두 번 연속해서. 처음엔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천천히 무릎을 구부리고 오픈하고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앞으로 가서 뒷발을 빼면서 이때 몸과 발이 같이 채 잡아당기기, 채 돌아오고 릴렉스. 그 다음에 lié 45도 리에 오고 하고 주, 주, 가오, 고, 고, come back. 마지막 한번 더 해볼게요. 마시고 천천히 움직일게요. 커버, 차이, 리에, 리에, 주, 팔꿈치, 팔꿈치, 고, 고, come back. 항상 수련이 끝날 때는요, 후코라 그래서 여기 이 합곡혈, 이곳이 합곡혈인데 이곳을 마주하고 이렇게 손을 만드셔가지고 이게 배꼽이에요. 손가락 하나 정도, 손바닥 하나 정도 되면 여기 이곳에 단전, 이제 보통 대부분 다 아실 거라고 봐요. 단전 이 안쪽에 있어요. 여기에다 손을 대고 잠깐 눈을 감고 <clears throat> 천천히 한 10호흡 정도만 몸에 생성된 기운들을 단전으로 모아볼게요. 천천히 두 눈을 뜨고 지금 자세 돌아오시고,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채열주고, 가끔 제가 중국어가 더 익숙하다 보니까 중국어를 많이 쓰게 되는데 차일리에 조카오 이렇게 중국어 발음이에요. 그걸 해서 오늘 배워봤는데, 저번 시즌 북리제한 차일리에 조카오 요거를 같이 연습을 하시면 기공적으로 연습하시는 걸 더 추천드려요. 그러면은 몸이 많이 열리기도 하고, 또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우리나라도 이제 요즘엔 태극권 애호가들이 많아지는 걸 알고 있는데 그 어떤 스타일을 연습하시든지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대신 같이 손발과 스텝 같이 끝나는 이 느낌을 하셔야 돼요. 발이 스텝이 발이 가게 되면 손도 끝나고 동작도 끝나고 끝나고 하고, 그리고 허리를 움직이는, 몸통을 움직이면서 몸을 쓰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이럴 때 이 단초라 그래서 동작을 하나씩 끊어서 연습하는 게 아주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연습하시면 되고, 네, 다음엔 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